아니야. 라곤하고. 아, 무겁네. <laughs> 그러는 거 보니까 무겁구나. 잠깐, 이거 어떻게 깼어? 어떻게 깬 거야, 이거? 이거 깰 수가 없었던 거거든, 이러면. 여러분, 깨려고 하면 어떻게든 별 생쇼를 해도 다 깨는구만. 어이가 없네. 야, 구르기가 안 되는 상태에서 어떻게 이렇게 잘 싸웠지? 쉴드, 아니, 반지 문제였나? 어? 컨 안 될 때는 대형 방패가 답입니다. 네. 발컨들은, 여러분들 저처럼 발컨들은 대형 방패 쓰래요. 아니, 힘을 올려야 되나, 그러면? 왜 이렇게 무겁지? 아무튼 제 9만 그건 날라갔네. 거의 여기서 30분 이상 한 거 아니야? 거의 1시간 가까이 한 느낌인데? 아, 에레달의 거시기 어떻게 가요? 이거 확장팩 거기 빨리 가야 돼. 반도 안 왔어. 오늘 그 성당까지는 가놓고 끝내야 될 거 아니야. 여기도 굉장히 빡치는 애인데, 요거. 변신하지 마! 변신하지 말라고! 여기서 하! 떨어지면서 때리기! 그냥 으이씨, 꼬치 때리기! 상실. 방패 때문에 잡은 거야? 공격이 튕기잖아요. 템이다! 용감한 소울. 저기 꺼져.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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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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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대형난. 이 녀석 저주 걸지 마. 저주 걸지 마. 호이! 뭐야? 날아올라 죽었어? 뭐야? 너는 어디서 나왔니? 너는 어디서 튀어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잖아. 여길 어떻게 가더라? 여기 길이 엄청 복잡했던 건데. 그리고 방패는 물리컷 100%짜리 짜시고요. 물리컷 100%라. 어떻게 봅니까? 물리가 106. 물리컷이 어디? 아, 84. 77. 얘 100이네. 얘도 100이네. 0의 대형 방패. 얘는 쌍용의 대형 84. 얘도 갈망하는 방패. 얘를 100이구나. 얘도 황금문 방패. 이걸로 가야겠네. 100짜리. 이것도 100이다. 문장의 방패.
좋아, 이거로 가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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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여기 떨어지던 건가? 길을 모르겠다, 여기도. 여기도 예전에 엄청 헤맸던. 그리고 지금은 템이 좋아서 검이 지금 좋은 상태여가지고 딜이 잘 나오는 거지. 맨날 죽었어요, 그래서. 길을 어디더라? 안녕! 이야! 이야! 어차피 내 템 파밍하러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쭉 가야 됩니다. 쭉 이동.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지나가자고 지나 좀 갈게. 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안녕! 범, 옆에 쳐다보지 말고 좀 도와주겠니? 도와주겠니? Hello?
Oh, hello. How do I am Anri of Astora.
아, hello.
This is Horace, and we truly said we are beyond.
앙리와 나중에 앙리가 나쁜 놈 되던가?
We see we may go our separate the next time we cross. May the flames.
녀석이 나중에 이제 버티기 능력이 높으면 오래 막을 수 있습니다. 저주 방패 차세요. 저주 방패? 갈망하는 게 아니고 저주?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근데 굴러올 때 안 되잖아요 지금. 무거워가지고 72%인데 무거워서 안 돼서 지금 안 하는 건데? 너무 무거워서? 자, 지금 좀 이따 렙업 해가지고 좀 올리자. 그러면 저 방패를 살 수 있도록 스태미나 올리면 되는가? 아니 죽창이! 뒤에 죽창이 하나 더 있었어. 죽창, 죽창, 죽창. 여기가 흑기사가 있었던 곳. 여기 굉장히 힘들었던 곳. 내가 했을 때 안 힘들었던 게 어디 있었던가. 여기서 좀, 오, 버섯. 버섯 애들. 길이 어디더라? 여기 뭐 꽃게 큰 것도 나오고. 오! 너는 뭐니? 와, 쏴, 쏴! PVP도 하실 거면 고정하십시오. PVP는 안 해요. 확장팩 나왔다고 해서 지금 6개월만 다시 하는 거예요. 아, 근데 확장팩을 하려고 하니 처음부터 첫 번째 깨놓고 <laughs> 붕다까지만 해놓고 안 했더니 다시 해야 되더라고. 아니야! 아! 이 녀석도 엄청 데미지가 셌던 걸로 기억합니다. 오라 오라! 끝. 허브. 이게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올라가기! 하야! 타!
아파! 아파! 아프다고! 똥침은 진짜 못하겠어. <laughs> 진짜. 체력은 회차 전용 캐릭이나 찍으시면 돼요. 회차 전용. 잔불이다! 잔불 쓰지도 않는 거. 잔불은 안 쓰고 잡는다. 에스파편! 예! 뭐야, 죽창이 내려왔다. 그 위에 내가 알기로는 NPC가 있고. 자, 여기 보스가 여기 무슨 보스였더라? 이렇게 꽃게 큰 거 나오고. 길이 어디 들어? 우선 템을 향해서 직진합니다. 탈주기사. 있는데 먹은 건가? 옷을 다른 걸 입으면 대형 방패를 들 수 있습니다. 지금 옷이 그건데요. 가벼운 거잖아. 그래? 저쪽에 내가 알기로 이쪽에 어디 있는 걸로 알고 있어. 왜 무거워 갑자기? 여기 흑기사도 있고. 우와, 오늘! 잠깐만, 왜 문이 안 열리지? 여기 흑기사. 안녕 흑기사. 문 저기 원래 길을 잘못 왔나? 아, 저 녀석을 안 잡았나? 여기 왜 문이 여기 자, 이러면 안 되는데. 흑기사 잡기 힘든데. 안녕 흑기사. 아, 예. 와우! 막아도 안 된다. 쩐다. 올려치기를 봤어? 똥침! 왜 안 되죠? 분명히 뒤를 잡았는데. 아이템 내놔! 방패! 장가. 용병의 쌍도. 예전에 내가 여기서 낚인 게 뭐냐면 여기 분명히 막 숨겨진 길이 있다라고 써져 있었어. 맨 여기 요거를 1시간 동안 줘서 1시간 동안. 왜 없죠? 판란의 불씨. 자, 이거를 그러면 무의가 가볍잖아요. 무의가 가벼워서 썼는데 무의 말고 그러면 다른 거죠. 흑기사 갑옷 입고 중량이 7.3이거든. 그러면 7.3보다 가벼운 걸 써가지고 저걸 올려라. 드랭의 갑옷 뭐 이런 거 5.4짜리, 3.7짜리, 그림자 상의 뭐 이런 거, 회화의 수호자의 장의.
성녀의 상 이런 거? 머리부터 바꾸십시오. <laughs> 머리는 야, 자존심인데? 머리 자존심인데, 이거. 머리 자존심. 머리가 지금 양파 머리가 중량이 7.7. 얘 3.5로 바꿔? 황금 왕관으로? 그럼 바꿀 수 있나? 원래 이게 몇 퍼센트 해야지 안 되더라? 50%까지 떨어뜨려야 되는데 방패 찬다 생각을 하고. 이제 됐나? 이 정도면 잘 움직이는 거지. 머리가 지금 제일 무거워요. 아까보단 좀 잘 움직이는 것 같다. 뭔가 패스하고 넘어온 느낌인데 저쪽으로 못 가네. 양파 머리가 무거울 거예요. 아흥! 아, 오케이. 빽! 너도 똥침이 되니? 어, 얘도 똥침 비슷하게 되는데? 똥침이 아니고 앞잡기인데 이거는? 하이야! 매물. 템내나 반지 주잖아. 반지 뭐 줬는데. 아이씨, 뭘 줬지? 무이 머리 차셔도 됩니다. 70 밑이라. 근데 멋있기는, 아, 양파 아니면 얘인데 무이 어딨어? 이거? 하늘하늘. 남자한테는 어울리지 않은 것 같아. 64. 무이보다는 역시나 그 뭐라고 해야 되냐, 풍성한 머릿결을 자랑하는 저처럼 탈모 있으신 분들은 게임 속에서라도 머리가 <laughs> 말하고도 좀, 아니 너는 누구, 야 뭐야 이거, 이 기사가 오오오 미친 날뛰는 거 보소. 미안합니다. 도망가겠습니다. 안되겠습니다. 아하! <laughs> 여기 어딘가 빨리 데려가자. 여기 뭐지? 예! 아 바보! 아이고 떨어지고 <laughs> 안돼! <laughs> 아 바로 옆에 있었네요. 아 이럴수가. 떨어지는 거 보고 좋아가지고, 아 이럴수가. 아 상대방 떨어진 거 보고 좋아해 나. 이럴수. 와. <laughs> 아 참 재밌구만. 죽창 꺼져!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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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물약 좀. 오, 죽창.
다시 거기로 가자. 싸울 생각이 없어 별로. 나는 평화주의자. 평화주의자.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고 우선 얘는 잡았던 것 같아. 여기다 먹어주시면서 꽃게 잡. 아, 야! 아, 뭐야? 나도 모르게 똥침을 어떻게 했는지 꽃게 여기 있고 꽃게 지나갔다가 너무 좋았어. 이렇게 떨어지는 게 이게 아닌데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한 명을 그냥 어떻게 공짜로 잡은 느낌이었거든요. 한 명은. <laughs> 약간 네임드 비슷한 녀석이었던 것 같은데. 소울 먹어봐야 쓰지도 않는 거. 어디지? 아, 저기다. 한 명이겠지? 어디 가니? 돌아와라. 처형자의 대도. 그레이트 클럽. 아까 그 죽은 애가 죽어간 유산이야. 뭐 댐 같은데 성 아니죠? 시간이 뼈 조각. 자, 얼마나 남았지 성당? 성당까지 언제지? 1시, 새벽 1시거든요. 잠깐만, 여기 어디서 슬라임 소리 난다. 여기, 그래, 여기가 늪 같은데야. 늪 지나고 그 다음이 그거였는데. 늪 여기가 약간 퍼즐식으로 뭔가 다 열어야 됐어. 뭐, 이렇게 봉화 같은 걸, 그쵸? 봉화 같은 걸 해야 돼. 봉화를 열어야지 뭐 길이 생기고. 슬라임들. 슬라임, 슬라임, 슬라임. 안녕! 약간 그거 생겼네. 해삼처럼 생겼네, 해삼. 물 밑으로 가시지 마시고, 아까 뒤쪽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 있어요. 얘들아, 그거 먹을 거니? 같이 먹자. 나도 저주가 쌓이면 죽을 거예요. 근데 너무 누더기 마스크. 내려가지 말고, 여기 성당 가는 길 아니라고? 예전에 이렇게 저는 막 가가지고, 그나마 지금 여러분들이 가르쳐 주시는데, 예전 처음 할 때는 전혀 몰랐어. 그냥 막 가다 보니까, 방금 보고, 가지 마시고, 아까 뒤쪽 건물 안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까 몬스터 잡는 거기요? 어디? 뒤쪽 건물? 여기?
여긴 아까 건물이 여기로 하지 마시고 아까 뒤쪽 건물 안으로 들어가요. 여기? 여기? 응? 쇼컷인가? 아닌가? 여기 왜? 길을 왜 못 가는 곳을 만들어 놓은 거야? 뒤쪽 건물. 산재물의 길. 자, 뒤쪽 건물은 어디로 말하는 걸까? 여기 건물이요? 저기 아까 흑기사 있던 데는 가봤잖아. 달려가는 곳 두 마리? 그럼 여긴데? 말씀하신 곳은 여긴데? 여기로 내려가지 말라 이거잖아. 아까 여기서 나왔단 말이야. 여기서. 길이 없어요. 어디 있나? 지금 저주가 풀리는 소리. 이 문이 막혔잖아. 가는 길 없는데? 숲에 있던 건물. 달려드는 곳 두 마리 있는 곳. 죽창맨들 얘기하는 건가? 아, 어딘지 알겠어. 거기 NPC 있다고 얘기했던 곳, 거긴가? 어딘지 알겠어. 여기네, 여기. 마법사 NPC 나중에 우리 포블에서 나타나잖아. 여기 말하는 거고. 안녕. 지나갑니다. 여기도 잘못하면 죽었던 걸로. 애들이 너무, 와! 아, 맞다. 여기서! 아! 법사보스! 법사보스. 굉장히 쉽게 잡는, 어떻게 보면 잡는 녀석, 그 녀석이구나. 법사보스. 이 자식, 이 자식. 에브라카타브라. 아! 아이스 볼트. 나는 Firebolt. 그리고, Fireball! 뒤로 빠지기. 화염병. 달려! 알아! 안 돼! 아. 다리 접질. 안 죽었니? 여기가 아닌데? 어디 있어? 이리 와. 아! 내려찍기! 템 내놔? 안 좋고요. 좋았어. 여긴 아닌 것 같아. 어? 예. 결정 보석을 얻었습니다. 캠프파이어 있던 곳입니다. 거 십자가, 보다가 잠깐 기절을 했습니다. <laughs> 그렇게 재미가! 어? 아, 너무 재밌어서 기절을 한 거구나. 아니면 내가 죽는 게 너무 고통스러웠나? 온다! 저 앞에! 나다다다다다! Fire!
거의 무쌍인데, 지금. 오, 뭐야? 어디서 쏘는 거지? 여기서 나오는 건가? 너는 스태미나 내놓으라고. 너의 머리, 너의 모자가 갖고 싶다. 여기다! 아, 여기 근데 화토불 없었습니까? 요거 오는데. 그리고 지금 계신 건물 출구 쪽에 화토불이 하나 있어요. 이쪽으로 나가야 된다 이거지. 요리로 나가면 된다 이거지. 아니, 내려 찍기! 아, 야! 아, 맛이 있어. 물 좀, 물 좀. 님들아, 물 좀. 오. 야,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아! 뛰었어요! 이거 어디지? 그냥 보스 잡으러 갈걸. 아, 저기 있다. 오, 예. 쉬어. 아, 좀 쉽시다, 좀. 아, 그거 참, 그렇지. <laughs> 아, 찾았네. 이분들은 엄청 많이 했나봐. 몇 회차까지 하셨길래 이렇게 다 아시는 거예요. 어, 잠깐. 근데 5만이 넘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 여기서 아까 저 샛길로 해서 통해서 가면 빠르게 갈 수 있다. 보스. 걸어갑니다. 자연스럽게. 어? 아이, 겁나 아프네. 여기서 fireball 하나. 아, fireball Ice Bolt. 들어가지. 안녕! 오랜만이야. 6개월 만이지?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가? 어디 갔어?